최근 더불어민주당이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의 부동산 투기 의혹을 제기하며 큰 파장이 일고 있어요. 문금주 원내대변인은 이를 전형적인 투기 수법이라고 비판했죠. 그들은 이번 사안이 국책사업의 불법적인 이용을 의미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장 대표 부부는 충남 서산 대산읍의 부지를 개발업체와 신탁 형태로 소유하며 막대한 시세 차익을 거뒀다는 우려가 제기되었어요. 문 원내대변인은 장 대표가 국회에 입성한 이후 이 지역의 고속도로 예산 증액을 요청한 사실을 강조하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2019년 고속도로 설계가 시작되고 나서 장 대표 부부가 해당 토지를 매입했어요. 이후 국회에서 예산 증액이 이루어지며 사업비가 0원에서 무려 80억 원으로 증가했죠. 이 시점에서 장 대표 부부의 매입이 우연인지 아니면 사전 정보를 이용한 투기인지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의혹이 아니라 국민의힘이 추진하는 정책의 신뢰성을 크게 흔들 수 있는 사안이에요. 장 대표의 재산들이 사전 정보와 연관된 것이라면 이는 공직자의 도덕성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일입니다. 정치와 경제가 얽힌 현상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킬 필요가 있습니다. 문 원내 대변인은 장 대표의 배우자가 토지를 신탁 형태로 보유하고 있다는 점을 거론하며 이를 통해 의혹이 더욱 확산되고 있다고 설명했어요. 그는 이 구조가 투기의 전형적 수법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장 대표는 계약 해지 사실을 밝히며 해명을 시도했지만 여전히 의혹은 가시지 않고 있죠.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정치인과 공직자가 가져야 할 도덕적 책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아요. 장 대표의 의혹이 사실이라면 이는 정당의 신뢰와 국민의 신뢰를 심각하게 해칠 수 있는 문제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해요. 결국 이번 의혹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정치적 기조와 윤리에 대한 심각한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민주당은 양두구육이라는 표현으로 이중성을 비판하며 국민의힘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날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민들은 자신의 목소리를 높여야 해요. 정치인들의 행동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을 인식하고 올바른 정치적 선택을 해나가야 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이 의혹을 지켜보며 진실을 알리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부동산 문제는 많은 국민들에게 깊은 상처를 주고 있는 사안으로 무책임한 정치인의 행동이 장기적으로 우리 사회에 미칠 악영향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해요. 이번 의혹은 무시할 수 없는 중요한 사건입니다.